여러분 반갑습니다. 송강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괘불대까지 살펴드렸는데요. 아, 이번 시간은 이제 괘불함부터 살펴보죠. 아, 괘불은 크기가 원체 크기 때문에 평소에 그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말아서 어딘가에 보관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그 판재로, 널판지로, 긴 널판지로 이렇게 사개를 맞물려서 아, 함을 만들고, 그 함에는 벌레라든지 이런 것들이 자꾸 파먹고 뭐 습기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방지해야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거의 대부분 옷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옷칠을 하게 되면은 벌레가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 본디 보면은 그 목불, 나무로 조성된 불상 같은 경우에는 안팎을 몇 벌 그, 에, 옷칠을 먹이거든요. 물론 이제 그 안에 배접을 하고 옷을 칠하고 이럽니다만은, 그래야만 이 목불, 나무라고 하는 이 부재가 에, 오래 이제 견딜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괘불함도 에, 괘불의 폭만큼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괘불 폭이 보면은 뭐 좁은 것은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것도 있지만은 대단히 뭐 길어서 한 십 미터가 넘는 경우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함 자체가 아, 대단히 이제 커야 되는데, 아, 지금 저 고성 옥청사의 괘불함에서 지금 괘불을 내어 모시려고 하는 입장입니다. 아, 광경이 지금. 그래서 지금 보이는 면을 보면은요, 지금 여러분에게 이제 좀 까맣게 보일지 모릅니다만은 저것이 바로 옷칠이 입혀져 있는 거죠. 옷칠이 입혀져 있으면은 저게 벌레가 파고 들지를 못하고 또 방습, 습기를 막아주는 그와 같은 이제 역할을 합니다. 저 안에 이제 그 괘불대를 지-, 지칭하는 아래 위의 그 대가 지금 나무가 보이고 있죠. 이제 저렇게 보관을 해서 그 하는데, 저것을 이제 괘불함 혹은 괘불, 괴, 괴짝 그러죠. 그 다음에 아, 괘불곽 이렇게 이제, 에, 그 부릅니다. 그러면 저것을 평소에는 어디다가 보관하는가? 법당보다 저것이 이제 큰 경우, 법당보다 크면 저거 들어갈 자리가 없죠. 그래서 법당 곁에 아, 땅에서부터 뛰어서 바람이 잘 통하고 이런 곳에 이제 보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법당의 주불 후면 벽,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렇게 이제 법당이 에, 돼 있으면은 에, 요즘에는 바로 뒤에 이렇게 바로 붙이지만은 이렇게 띄우죠. 아, 서울 같은 경우에 이제 조계사 같은 경우도 여기에 이 부처님이 이렇게 모셔지죠. 그러면 사람이 이렇게 돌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 이렇게 예, 보통 이렇게 둡니다. 그러면 이것을 돌아서 나올 수가 없죠. 괘불함이 긴데 이거 이게 돌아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이렇게 작은 문이 있습니다. 잠겨 있죠. 보통은. 보통 잠겨 있는데 바로 이 문은 괘불문입니다. 이 괘불을 내모시거나 들어모실 때 저 문을 열고 들어오고 나가고 이런 겁니다. 이게 도저히 이렇게 이제 그 틀어서 나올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보통 저와 같이 주불 후면 벽 뒤에 에, 모시는 것이 예, 원칙입니다. 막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습기 혹은 어, 해충의 피해를 받지 않는 곳을 잘 선택해서 뭐 보관한다. 그렇게 에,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괘불의 하나하나 그 유행을 좀 짚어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연대별로 살펴볼 때 나주의 죽림사 괘불이 천육백이십이 년으로 현존하는 것으로서는 가장 오래된 것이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이 죽림사의 괘불은 화기에 보면은 혜연 스님이 공덕주가 되어서 화승, 어, 화승, 화사 뭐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수인 스님하고 신헌 스님이라고 하는 두 화승이 조성한 걸로 화기에 예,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비단 바탕에다 채색화로 어, 그렇게 그 연화대자 위에 결과부자한 석가세존 한 분만을 에, 모셨고 상하로 길게 처리된 광배가 그 괘불 화면을 대부분 차지하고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수인은 에, 왼손을 무릎 위에 올리고 오른손을 항마촉진을 하고 계시고 양쪽 어깨를 덮은 통견의 붉은 가사에 큼직한 꽃무늬가 간략하게 처리되어 있고 신광, 몸에서 나오는 그 후광을 신광 그럽니다. 두광, 신광. 그런데 금색 보상화 무늬, 보상화라고 하는 것은 꽃줄기를 따라가면서 계속 꽃이 피는 것을 보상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보상화 무늬가 아, 되어 있는데 얼핏 보면은 고려불화를 연상시키는 그와 같은 아, 괘불입니다.
크기는 아마 가장 작을 거예요. 에, 높이가 오 점 이 미터, 너비가 이 점 팔 미터 정도의 괘불입니다. 어, 이 죽림사 괘불을 그 찍어온 것이 없어서, 어, 제가 그 이제 흑백이지만은, 어, 도리 없습니다. <laughs> 이걸 보고 만족하시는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제 항마촉진, 아까 설명드린 항마촉진 한 분만 계시죠? 예, 한 분만 계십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통견이라는 것은 양쪽 어깨를 이렇게 덮을 때 통견 그럽니다. 가사가. 예, 가사가 이제 이렇게 덮을 때는 통견, 한쪽만 될 때는 아, 그 편단, 그렇게 이제 표현하죠. 예, 경전에 보면은 뭐 그 편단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에, 간략간략한 꽃무늬 같은 것이 이렇게 보이죠? 꽃무늬가 보이고 있고, 이 뒤쪽이 이제 신광입니다. 신광에는 보면은, 어, 이 화면상으로 보시기에는 잘 안 보일 겁니다만은 보상화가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치 무슨 그 키, 곡식을 이렇게 쭉대기 버리는, 어, 키와 같이 이렇게 돼 있죠. 예. 이게 두광, 신광, 그리고 이제 옆에는 광채, 광명이 나고 이런 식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 전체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그 손 같은 경우 상당히 좀 크게 보이는 그와 같은 형상을 하고 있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장사의 괘불은 그 두 점이 모셔져 있다 그랬습니다. 우선 천육백이십팔 년도에 조성된 괘불을 한번 볼까요? 예, 저처럼 괘불 때 직접 모시지를 못하고 아마 사람이 많고 여유가 있었으면은 괘불 때 올려 모시고 딱 봤으면 좋을 텐데, 이렇게 이제 잔디밭에다가 펼치는 것으로 지금 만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면은 비로자나 부처님과 노사나불, 석가모니불, 저걸 이제 비로자나 삼불회도 그럽니다. 위쪽. 아래쪽으로 보면은 그 다시 아미타불하고 약사여래를 좌우로 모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삼불회도 주변에 보면은 십 대 제자, 그 다음에 문수보현보살을 배치하고, 또 어, 위쪽에는 불국토에서 다른 곳의 화불들, 타방불이라 그러는데 다른 곳의 부처님들이 구름을 타고 내려오는 그런 배치 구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단에는 이제 아미타불 약사여래 그랬는데, 아미타불 앞에는 관음보살, 대세지보살, 좌우보처죠. 약사여래 앞에는 일광보살, 월광보살 역시 좌우보처입니다. 그 다음에 주위에는 사천왕, 팔부신장 등이 배치가 됐습니다.
그 아래 오른쪽의 대자 위에는 반가부좌한 지장보살이 도명존자 무독귀왕, 역시 좌우보처죠. 그리고 권속들이 배치되었고, 왼쪽에는 관음보살이 대나무 정병이 놓인, 감로수가 담긴 정병이 놓인 그 반석 위에 앉아있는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 예, 물론 관음보살 밑에는 남순동자가 따라야 되겠죠. 그래서 파도를 배경으로 해서 남순동자가 합장한 채 서 있고, 그 아래쪽으로 설법을 듣는 중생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부처님의 세계와 중생의 세계가 동시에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세계를 불계라 그러는데, 불계와 중생계를 구름으로서 그 구분을 짓고 있습니다. 불교는 전부 다 그 구름이 에워싸고 있고, 중생계는 그런 체운이 에워싸지 않는 그러한 형태로 되어 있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산회상, 두 번째 이제 영산회상도는 저렇게 이제 괘불 때 모셨습니다. 아, 저렇게 모셔놓고 이제 우리가 우러러 봐야 정상인데, 예, 잔디밭에 이렇게 쭉 펼쳐놓고 위에서 내려다보면 그 안 맞죠? 음. 천칠백십 년도에 예, 탐명스님이 어머니를 위해서 발원을 하고 공덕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화승으로는 승장스님, 인혜스님, 창상스님, 현책스님, 구안스님이 참여한 걸로 화기에 나오고, 저 높이는 육 미터 십, 너비는 사 점 육 미터 정도입니다. 뭐 앞에 것도 비슷합니다. 앞에 것은 조금 커서 예, 그 육 미터 칠, 칠삼 높이가 그렇고요. 너비가 사 점 일, 폭은 조금 그 높이는 더 어, 높았습니다. 앞에 비로자나 삼십불 회도가 있는 것은. 에, 지금 영산회상도 보면은 중앙에 수미단 위에 연화자의 항마촉진의 석가여래가 권속들과 모셔져 있고, 그 앞에 에, 법을 청하는 구법성이 이, 그려져 있다. 그래서 이 법화경에서 문법하는 사리불존자로 어, 짐작이 된다. 그렇게 이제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충주 보살사 괘불, 역시 그 자료 화면이 없어서 에, 보여드릴 수 있기는 어렵고, 천육백사십육 년도에 조성된 영산 회상도입니다. 에, 그 화면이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중앙에 부처님 상이 아주 크게 이렇게 예, 모셔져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보살사의 괘불인데요. 모셔져 있고 주변 권속들은 아주 적게 이렇게 모사되어 있죠. 그래서 한 분을 얼핏 보면 한 분을 모신 것 같지만 주변에 보면은 여러 권속들이 에워싸고 있는 그와 같은 모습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 이제 보살사 아, 상당히 연대가 올라가는, 음, 높이가 칠 미터 팔, 너비가 사 점 팔오 정도니까 앞에 에, 칠장사급보다는 어, 꽤 큰 그러한 이제 괘불이 되겠습니다. 에, 중앙 석가모니 에, 좌상, 아까 보셨다시피 좌상, 그 다음에 항마촉진, 오른손을 척 무릎 밑으로 해서 땅을 가리키고 있고, 편단입니다. 한쪽 어깨가 드러나 있죠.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편단 우견 그럽니다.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에, 왼쪽에만 그 가사가 수해졌습니다. 붉은 가사. 에, 그 죽림사 어, 부처님 괘불의 부처님도 붉은 가사. 또 여기 지금 보살사 아, 부처님상도 역시 붉은 가사를 하고 계십니다. 좌우로 관세음 대세지 문수 보현 보살이 협시보살로 있고, 그 다음에 그 곁에 십 대 제자 사천왕, 그리고 여러 성중들이 좀 적게 이렇게 좀 그 부처님에 비해서는 아주 작게 예, 그려져 있는 그러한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엄사 아, 괘불 쪽으로 가겠습니다. 화엄사 괘불은 천육백오십삼 년에 영산회상도인데 높이가 이제 십이 미터로 껑충 뜁니다. 상당히 커졌죠. 너비도 역시 팔 점 일 미터 이 정도 되니까 앞에서 본 것보다는 대단히 큽니다. 약 사, 오 미터 내지 오, 육 미터 이상 크니까 배 정도 뭐 이렇게 크게 보이는 그런 건데, 화기에 보면은 그 지영스님 계 뭐 이렇게 외자로 기록되어 있어요. 계, 화순스님, 행철스님, 내협스님 뭐 이 다섯 분이 조성한 걸로 이렇게 동참해서 조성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화성으로. 에, 중앙에는 그 수미단 위에 결가부좌한 석가여래께서 항마촉진하고 계시고, 머리에서 세 줄기 광명을 놓고 멀리 다방불이 구름을 타고 모여드는 광경이 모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 위에는 보개가 떠 있습니다. 보개, 닷집 같은 거 할 때 보개 이야기 설명을 드렸죠. 좌우에는 문수보현보살이 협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에는 지국천왕, 사천왕 할 때 살펴드렸습니다. 지국천왕과 정장천왕이 서 있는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천왕 사이에 배례단이 그 시설이 되어 있고, 그 위에 향로와 불구가 광명에 쌓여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머리 뒤쪽의 후광, 두광 쪽에는 십 대 제자, 그 다음에 두 분의 분신불이 합장하고 있고요. 맨 끝에 다문천왕, 광목천왕을 배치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화사한 녹색과 홍색을 위주로 간결하면서도 유려한 필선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흑백으로 보여드리려니 참 안타깝습니다. 아, 지금 에, 가운데 석가모니 부처님 좌불이시죠? 항마촉지인 에, 광명을 세 곳으로 놓고 있고, 여기 타방의 모든 부처님들이 구름을 타고 내려오는 모습. 그 다음에 양보살 사천왕이 여기 좀 크게, 여기가 소위 배례석입니다. 예를 올리기 위해서 마련되어 있는 단이고요. 예, 저 위쪽에도 사천왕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기에 모시고 있고, 그 다음에 십 대 제자 이런 구도를 하고 있다. 그래서 뭐 이 색채는 여러분께서 상상을 하시도록, 예, 홍색과 녹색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간결한 유려한 필선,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